어, 촬영하고 있어요.
아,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사학번 어, 일 등조 시티 프로젝트 발표를 맡게 된 정현태라고 합니다. 우선 목차를 보겠습니다. 저희는 목적과 동기, 상상력 유형, 스마트 도시의 정의, 스마트 도시 구상, 예상 결과, 실행 단계, 장애물 및 해결, 참고 문헌 순서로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 목적과 동기입니다. 저희는 스마트 도시를 주제로 정하게 되었는데 그 이유는 도시에서 살면서 겪었던 여러 문제들을 해결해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도시를 구상하고자 합니다. 저희가 사용한 상상력 유형으로는 예술적 상상력, 과학적 상상력, 사회학적 상상력, 미래 기술적 상상력이 있습니다. 우선 스마트 도시란 하드 인프라와 스마트 인프라가 조화를 이루어 모든 시민이 지능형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신개념 도시입니다. 어, 저희가 구상한 시스템들로는 첫 번째로 반응형 색조절 시스템이 있습니다. 현재 도시에서 건물 등의 빛이 반사되어 도시의 기온이 내려가지 않는 현상인 도시 열섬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응형 색 조절 시스템을 사용해서 바닥, 빌딩 벽면 등에 적용을 하여 여름철 기온이 상승했을 때 밝은 색으로 변경을 하여 열섬 현황을, 열섬 현상을 완화하는 시스템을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이는 온도 데이터를 통해 특정 구역의 열 변화를 분석하여 장기적인 도시 설계와 유지 관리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에 사용된 기술로는 아이오티, 빅데이터, 인공지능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자동 조명, 자동 조명 조절 시스템입니다. 가로등과 같은 도시의 빛을 제공하는 시설들의 밝기를 자동으로 조절하는 시스템이고요. 어, 조명이 지나치게 밝은 곳은 사람뿐 아니라 동물의 활동에 악영향을 주고 지나치게 어두운 곳은 범죄율이나 사고 발생률이 증가합니다. 실제로 기사를 찾아보면은 쇠똥구리가 한밤중 빛 공해로 인해 길을 잃는다는 기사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어, 자동 조명 조절 시스템은 각종 센서로부터 수집된 통행량 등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어두운 구간, 밝은 구간을 찾아내 가로등의 밝기를 조절하거나 추가적 설치 혹은 제거합니다. 이를 통해 에너지 절약, 환경보호, 운영비용 절감, 범죄율 완화 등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공기질 최적화 시스템입니다. 현재 미세먼지 등 대기오염이 심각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중국 등에서 거대한 공기청정기를 가동한 사례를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공기질 최적화 시스템은 미세먼지와 오염물질을 흡수하는 특수 코팅을 각종 시설물에 적용하여 공기청정기와 같은 공기질 정화장치를 공기질 변화를 예측해 필요한 위치에 배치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예측 가능한 대기오염 완화를 통해 시민 건강과 환경 개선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에 사용된 기술로는 신소재, 아이오티, 빅데이터, 인공지능 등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 유동적인 도로 구조입니다. 이는 완전 자율화된 환경을 가정하고 출근 시간 도시에서 빠져나가는 방향, 퇴근 시간 도시로 들어가는 방향은 차량 통행량이 매우 적어 거의 비어 있습니다. 실시간 교통 흐름과 예측에 맞춰 도로를 자동으로 조정하는 시스템이고요. 자율주행 차량의 경로 데이터에 실시간으로 반영하여 최적의 교통 패턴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교통체증을 완화하고 사고를 감소시키고 긴급 대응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이거에 사용된 기술은 자율주행입니다. 마지막으로 감정 반응형 복지 시스템입니다. 컴퓨터 비전을 통해 시민들의 감정을 인식하고 필요한 공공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공공장소의 키오스크, 버스 정류장, 지하철역에 설치하여 스마트폰, 웨어러블 디아이, 디바이스 등의 스마트 장치에서 센서와 에이아이 카메라를 통해 정보를 수집합니다. 이는 필요한 시민에게는 키오스크에서 편안한 음악을 재생하고 휴식 공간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긴급 상황일 경우 전문 시설로 연계할 수도 있고, 이는 감정 데이터는 도시복지 서비스 개선을 위해 사용되어 시민의 정신적 웰빙까지 포함하는 종합적 복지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기술로는 인공지능과 아이오티가 활용됩니다. 그 다음은 저희가 어, 상상한 프로젝트들을 쓰리디 모델링으로 구현을 해봤습니다.
어, 네, 영상에 나온 첫 번째 네모난 거는 빛의 각도와 바닥 색에 따라 온도를 계산해서 바닥색 변- 바닥색을 변화시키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 나온 거는 통행량이 있을 때만 밝아지는 조명이고, 마지막으로 지금 나온 거는 앞 두 개를 합쳐서 네 번째 앞 두 개를 합친 거고 유동적인 도로 구조를 표현해 봤습니다. 다음으로 쓰리디 모델링으로 만들지 못한 나머지들인데요. 공기질 최적화 시스템과 감정 반응형 복지 시스템은 사진으로 넣어봤습니다. 그럼 이 프로젝트를 실행하게 된다면 실행 단계는 우선 기획 및 초기 연구를 하고, 다음으로 파일럿 프로젝트 및 프로토타입을 개발하고, 다음으로 주요 인프라 확장 및 고도화를 하고, 다음으로 전체 도시화 확장 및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마지막으로 유지 보수 및 지속적 개선을 하는 방향으로 실행 단계를 계획해봤습니다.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있었던 장애물 및 해결 방안입니다. 우선 시간이 부족했고 쓰리디 모델링을 할 줄 아는 사람이 없었고 논문을 찾는 과정이 서툴렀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부가적인 요소를 제외했고 온라인 강의를 보고 쓰리디 모델링하는 방법을 배웠고 리스 활용법을 배웠습니다. 마지막으로 참고 문헌입니다. 감사합니다.